준아, 뭐해? 응?
어? 와우. 오랜만이네.
그치.
잘 지냈어?
잘 지냈지?
다행이네.
근데 뭐 보고 있어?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코끼리가 갑자기 시비를 걸어서 지금 좀 싸울까 하고 고민하고 있었어.
<laughs> 싸우지 마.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자주 왔었잖아. 그치?
그랬나?
응. 야, 너 술 먹고 코끼리 위에 올라가가지고 막 완전 술주정 부리고 너 그러다가 교수님한테 엄청 혼났었잖아.
내가?
그래.
아, 그랬었나?
그거 끄집어내리느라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아, 맞다. 기억났어.
야, 저 코끼리 좀 큰 거 같지 않아? 저번보다?
아, 근데
<laughs> 어, 쟤 좀 크고 있는 거 같아.
난 전혀 모르겠는데.
그래?
밥 먹었어?
밥 먹었지?
그러면 커피는?
커피 아직?
커피 아직? 커피 안 끊었고?
응,
먹으러 갈까 그러면?
좋아.
가시죠.
가자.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
나? 나 계속 뭐 글 쓰고 졸업하고 영화 여기저기 좀 따라다니고. 그리고 내년에는 내 거 영화 찍어보려고.
아, 영화?
응. 나 계속 영화 하고 있어.
맞아.
아, 근데 이게 쉽지가 않네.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계속 하는 게. 아, 힘든데 그래도 좋아. 어, 근데 뭐 쉬운 게 어딨어. 다 힘들지.
맞아.
음.
진짜 맞아. 힘든 게, 어우, 편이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너 졸업 아니야, 이제? 너 뭐 하고 지내?
아, 나도 이제 졸업이야. 뭐 졸업 연극 얼마 전에 하고.
응.
근데 이제 영화 다시 한번 해보려고.
아, 진짜?
요즘 진짜 다시 찍어보고 싶어.
음. 좋네.
예전에 우리 찍었었잖아, 영화.
맞다.
어.
우리 사귈 때, 맞네. 우리 사귈 때 영화 찍었었지.
얼마 안 돼서 찍었어, 하긴지.
맞아. 한 10일 됐을 때 찍었나?
어, 그쯤 돼서.
아, 그때 좋았는데. 그때 재밌었어.
응.
어, 얼마나 됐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그때?
어, 몇 년 전이지 그게 벌써.
어, 한 2년 반, 한 3년 됐나?
한 3년? 3년, 3년, 3년. 아, 그러네. 딱 3년 전 오늘 딱
오늘?
그때부터 사귀었네, 우리. <laughs> 어.
그래? 우리 11월 23일 아니었어?
응? 오늘 24일인데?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laughs> 몰라?
밥 먹었어?
아, 아직 안 먹었어.
밥 먹으러 가자.
그래? 배고프다. 가자, 가자.
가자. 어우. 여기 진짜 오래됐다. 오랜만이네.
그러니까. 그때 우리 진짜 좋았는데.
그니까. 마시자. <laughs> 여기서 둘이 되게 자주 놀았는데 술도 되게 많이 마시고.
그랬지.
음.
우리가 그때 계속 사귀었으면 어땠을까?
모르겠네. 좋았을까?
난 좋았어. 그때 진짜 좋았는데. 근데 지금은 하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 내가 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걸 계속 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진짜 미치겠다.
나도 그래.
내가 쓰고 있는 글이 헤어진 사람들이 다시 만나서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거든. 그거 우리 내용이잖아. 그거 우리 이야기니까 그때 우리 영화 만들었던 것처럼 다시 그렇게 찍어보자. 어때? 우리 영화잖아. 응? 우리 이렇게 다시 만난 것도 운명인데 같이 영화 찍자. 응?
그래. 찍자.
진짜?
아이, 진짜지. 이게 좋은 거잖아. 이게 진짜, 진짜 현실적인 그런 이 느낌 있는 거잖아, 그치?
<laughs> 너 약간 옛날 같다.
아니야, 많이 변했어.
많이 변했어?
많이 힘들었어.
얼굴은 그대로인데?
아니야. 세월의 풍파 지대로 맞았어. 어, 많이 기다렸지.
아, 야, 너 맨날 늦냐?
아니, 아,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아니, 막힐 걸 알면 미리. 아, 됐다. 내가 너랑 무슨 얘기를 하냐?
아, 진짜 오랜만이다. 기억나? 옛날에 막 여기 올라와가지고 우리 둘 다. 우!
숨이나 골라, 숨이나.
알았어. 차가 왜 이렇게 오늘 뭔 날인가? 왜 이래.
아,
자. 아, 근데 쟤 기억 안 나?
뭐가.
아, 우리 올라와서 했는데.
뭐.
우!
내가 언제 올라가? 너만 올라갔지.
아니야, 우리 같이 올라갔어. 아닌가? 내가 혼자 왜 올라가?
네가 나 붙잡고 올라갈라 그래서 내가 얼마나 난리 쳤었는데.
내가 혼자 했네. 내가 혼자 했어. 어. 아, 어디야? 코끼리 밥 주고 가. 아, 뭐, 야, 같이 가. 아이씨.
날이 이렇게 추운데 따뜻한 거 좀 사야지.
아니, 나는 그냥 아메리카노라 하길래 당연히 아이스인 줄.
아, 됐다. 뭐 기대해, 내가 너한테. 야, 아무튼 나 다음 주에 들어가는 거 같이 할 거야, 말 거야?
아, 그 작품?
응.
나 좋은 거 같은데?
그래, 그냥 해.
아, 맞다. 예전에, 야, 우리 여기 진짜 자주 왔었는데. 그치?
너 뭐 맨날 그 말밖에 안 하냐?
나 예전에 아니 <laughs> 너가 나 잘생겼다고 막 쫓아다니고 들이대고 그랬잖아 너.
내가 언제? 네가 꼬리치고 다녔잖아. 나 이쁘다고 졸졸 따라다니고.
내가?
어.
아니, 아니었는데.
뭘 아니야. 너가
아니잖아, 아니야. 너가 막 나 잘생겼다고 쫓아다녔거든.
됐어, 됐어. 그만 얘기해.
아, 네. 좋다. 아, 커피 가져가.
바꿔줄까?
커피. 아, 여기도 진짜 오래됐다.
그러네.
<laughs> 그니까. 마시자.
어.
그 우리가 계속 사귀었으면 어땠을까?
뭐 그냥 존나 개판이었겠지 뭐 지금도. 그냥 존나 개판이었겠지.
야, 너 말 왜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 항상?
내가 뭐?
아니, 뭐가 아니라 맨날 막 사람 무시하고 정말 깔보고 진짜. 아, 왜 자꾸 그래, 맨날?
내가 언제 그랬다.
아니야, 너 맨날 그래. 아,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또 그러는 거야, 지금. 진짜로.
내가 너랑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우리 이래서 헤어졌어, 진짜 전에도.
이래서?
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진짜. 야, 너 뭐 이렇게 살고 싶어서 살아? 응? 나도 힘들어. 엄마 보면 진짜 쪽팔려고 할 말도 없고 그냥 짜증만 내고. 근데 너 그때도 너 뭐 한 번이라도 내 편 들었어? 한숨을 왜 쉬어 네가 지금?
내가 너랑 뭘 잘해보겠다고 애가 있을까?
그래. 나 같은 놈이 뭘 하냐 네가, 그치? 어? 나 같은 나도 병신이랑 뭐해 네가. 씨.
소연아, 누나. 미안해. 화내서 미안해. 진짜 미안하고. 우리 하기로 한 거 하자.
뭐?
아, 찍기로 한 거 우리 얘기 나 그거 진짜, 진짜 좋은 거 같아.
뭘 찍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보자. 이거 우리 이렇게 만난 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이거 자체가. 아, 나 진짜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도 용기 있는 사람이고 나도 용기 있어. 나 훨씬 나이스한 사람 됐어 진짜.
이런 느낌이구나.
알았어, 뭐 이런 느낌이건 저런 느낌이건 알겠는데 진짜.
준아, 너 여기서 뭐해?
어. 커피 마셔, 커피.
나랑 밥 먹으러 갈래? 나 배고파.
그래, 가자.
야, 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
뭐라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제보다 오늘 더 잘생긴 것 같아. 빨리 채 가야 되는데.
나한테 왜? 밥 먹어, 밥 먹어.
<laughs> 밥 먹어, 밥 먹어. 너가 사주는 거야?
내가 사. 콜라면?
아, 컵라면이야. 맛있는 거 사줘.
싫어? 아, 이렇게 너랑 먹으니까 좋다.
나도 좋아.
그런 의미로.
짠.
짠. 어우, 어우, 나이스. 아, 맞다. 그 이야기 해주면 안 돼?
뭐?
찍기로 한 그 작품 내용 뭐 그런 거.
그거 그냥 뭐 사귀다 헤어진 남녀가 다시 만나서 뭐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 뭐 그런 내용이야?
어, 느낌 있는데?
그래?
아, 느낌 있어. 아, 진짜로.
음.
아, 근데 이런 게 너가 진짜 멋있는 여자인 것 같아. 너, 그러니까 보통은 다 생각만 한단 말이야. 생각만 하고 나 뭐 부자 돼야지, 뭐 성공해야지. 그러고 행동을 안 하거든. 뭘 해야 되잖아. 근데 너는 진짜 뭘 해. 아, 진짜 내가 봤을 때 넌 진짜 다 해. 그래서 어, 너 진짜 용기 있어, 너 진짜. 진짜.
나 이거 너 생각하고 쓴 거야.
내 생각?
응.
아, 진짜?
나 너 좋아하잖아.
너가 나를?
응.
진짜?
응. 사귈래?
아니, 막 밑도 끝도 없이 훅 들어오네, 그냥. 막 들어오네? 아니, 뭐지? 어, 뭐지? 어, 우리 양주 먹나? 아닌데? 어, 뭐지?
나 싫어?
아니, 왜 싫어, 내가 너, 내가.
그래?
어, 좋아. 어, 씨, <laughs> 나 좀 담배 타임.
나도 담배 필래.
담배? 너 담배 폈었어?
오늘부터 필 거야.
오늘 며칠이지?
오늘? 11월 23일.
11월 24일.
응.
1123? 되게 기억하기 쉽다, 그치?
그러네. 1123.
약간 뭐 기념일 까먹거나 이런 일은 없겠다. 아, 좋다요. 오.
저거 완전 취했네.
어? 코끼리인데?
코끼리지 그러면 코끼리가 아니야?
야야야. 우리 저거 타자.
야, 저거 타면 큰일 나.
뭐 큰일 나. 타자.
싫어.
아! 그래라. 난 탄다 그러면. 이거 야야야.
어,
이거 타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대. 안 이루어질 것도 이루어진대.
어,
병신? 나 병신 코끼리다.
아, 진짜 왜 저래?
잘 봐.
야, 야, 너 진짜 타려고?
잘 봐.
야, 빨리 내려와. 야, 야, 아, 진짜. 저거 진짜 올라갔어. 야, 너 이거 타야 돼.
야,
아,
나는
병신.
자유롭다.
야, 이거 진짜. 와, 너 진짜 또라이구나.
어때, 느낌 있어?